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20장 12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아멘. 이런 표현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은 좀 골 <laughs> 때리는 말씀입니다. 이게요, 그 해석이 하나로 가질 않습니다. 이게 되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보통 이러면은 이제 위아래 말씀을 보면서 맥락을 파악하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잠언 특성상 위아래 절과 연계성이 이게 확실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전에도 이렇게 QT로그를 하면서 위아래를 같이 보면은 얼추 해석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다른 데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흐름이 있는 어떤 이야기가. 그런데 잠언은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을 적은 솔로몬이 이거를 의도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한 건지 아니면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 이거를 알 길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연계성이 있어 보이는 것들이 오늘도 있긴 하거든요. 있기는 한데 연계성이 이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확실하지는 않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 해석의 범위를 이렇게 그래서 좁히기가 좀 어려워요. <laughs> 그 말이 좀 꼬였는데 그 연계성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해석의 범위를 좁히기가 어렵고, 그리고 이 말씀 자체에서도 어떤 명확한 해설을 이렇게 달아주고 있질 않습니다. 아니, 전에 봤었던 말씀 보면은 이거는 이거다, 이거는 하나님이 싫어한다, 뭐 이런 게 탁탁탁 나오잖아요. 그런데 오늘 <laughs> 말씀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여러 가지 해석을 뭐 다는 아닐 겁니다. 여러 가지 해석을 좀 말씀을 쭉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세상의 모든 듣는 귀와 보는 눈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렇죠? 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가 하면서 감탄과 찬양의 내용으로 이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야 라고 이제 요 이야기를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제 감탄하는 내용인 거죠. 자, 두 번째, 이 듣는 귀와 보는 눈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이야기는 내가 지금 듣는 귀와 내가 지금 보는 눈을 누가 만들었다는 건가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그 귀와 눈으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내가 듣는 것도 내가 보는 것도 정결한 것을 볼 수 있도록, 거룩한 것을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다른 삿된 것이 나에게 들어오지 않도록 내가 조심해야 되겠죠. 라는 이야기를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셋째. 자, 듣는 귀도 보는 눈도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냐면 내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기관들입니다. 정보를 수집하는 기관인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듣는 귀와 모든 보는 눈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만드신 분이시라면 그분은 못 듣는 것이 없고 못 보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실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셋째의 연장선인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들으시는 분이시라면 우리는 우리의 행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셋째와 넷째 해석이 제 오늘 묵상의 좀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 앞에서 제 스스로의 행실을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